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라따라고 합니다. 네, 이름은 라따라고 해요. 어, 견주와 오래 동안 함께하지 못했어요. 네, 이 년하고 일 개월밖에 네, 함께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너무나 짧은 시간만 네, 옆에 있다가 별이 된 아이입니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곳이 어떤지, 어떤 곳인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어, 이게 장소라는 게요, 보여진다면 보여지는 것을 전해드리긴 하거든요. 때론 묻지, 이것을 질문으로 묻지 않아도 보이는 것이 있다면 전해드리긴 해요. 근데 요즘은 어, 그런 장소에 대한 어떤 그런 것에 잘 보이지 않아서 어, 이 질문 받았을 때 뭔가 보이지 못하면 또 잘 안 보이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주신 질문은요, 환생할 수 있다면 엄마 곁으로 다시 올 수 있는지 네, 알고 싶다 하셨고요. 세 번째로 남겨주신 건 엄마 꿈에 새끼 강아지 얼룩 무늬가 보였었는데 어, 치와와처럼 보였었는데 라따가, 라따가 보여준 건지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엄마 곁으로 돌아오는 날이 얼마나 걸릴지 궁금하다고 하셨어요. 네, 음, 어찌 보면 여기 주신 질문 중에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도 있어요. 돌아오는 날이 얼마나 걸릴지. 네. 음, 엄마가 라따를 사랑한다는 걸 느낄 수 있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 마쳤고요. 어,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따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라따를 마주보고 있어요. 네, 라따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안녕 라따야 라고 인사를 나눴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는 목소리는 초등학교 한 일, 이 학년 정도, 네, 그 정도 목소리였어요. 굉장히 선명한 느낌, 네, 그런 목소리였습니다. 선뜻 다가오지는 않아요. 마주보고 있기는 한데요. 일정한 거리가 있어요. 모르는 사람은 약간 주춤하거나 또는 조심히 살피는 것 같다라고 네, 전해받았습니다.
엄마가 라따 만나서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해줄게. 이야기 들어보고 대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음, 지금 있는 곳은 어떤지 엄마가 궁금하다고 하셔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어, 주변을 둘러보면요, 음, 굉장히 흐릿한 수채화 있잖아요. 그런 수채화빛입니다. 전체가. 네, 수채화빛으로 보여지고요. 아주 흐릿한 세상하고 투명한 세상이 겹쳐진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보이니까요. 나무도 있는데요. 나무가 있으면 나무 뒤에는 안 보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나무 뒤에도 보여요. 근데 보인다는 표현이 그렇다고 보이는 것이 진하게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냥 흐릿하게 흐릿하게 수채화로 그린 것처럼 네, 그런 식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투명하면서도 어, 또는 색감도 좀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보이고 있어요. 주변의 상황들이. 어, 그리고 장소라고 할 만하고 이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요. 어떤 그 V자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계곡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 받고 있어요. 시선에 보이는 것들이 나무들이 있지만 이 가운데가 이렇게 V자처럼 파여 있다라는 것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V자형 계곡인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네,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런 장소로 보여지고 있어요. 혼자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고개를 옆으로 이렇게 흔들면서 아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친구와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음, 함께하고 있는 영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니요, 아직, 아직이요 라고 합니다. 지금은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네, 친구는 있는 것 같은데요. 뭐 함께하고 있는 영이나 뭐 그런 것은 없는 것 같아요. 그 함께하고 있는 영이 뭐 있다고 또는 없다고 해서 좋고 나쁘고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몇 번 이제 교감을 많이 해보면서 함께하고 있는 영이 있는 경우도 있었고 없는 경우도 있었고, 어, 네, 그, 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있다고 해서 좋고 없다고 해서 뭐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영가 말고 네, 고귀한 천사분이 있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그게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냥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만 이야기는 이야기해 주는 것이니까요. 지금은 필요하다고 느끼지 않다라고 하고 있어요.
환생할 수 있다면 엄마 곁으로 다시 올 수 있는지 엄마가 궁금하다고 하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엄마의 마음에 기다림이 단단히 있다면 엄마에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만날 수 있어요. 우주는 그럴 기회를 허락하니까요. 우주는 나와 그리고 지상의 엄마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만날 완벽한 타이밍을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만날 수 있다는 기다림이 단단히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어, 그냥, 아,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어, 아이들이 언뜻언뜻 던져주는 그 이야기들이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네, 잘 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 꿈에 새끼 강아지 얼룩무늬가 보였다고 하시던데 장모 치아와 같이 보였다고 혹시 그 모습을 라따가 보여준 것일까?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본 얼룩의 강아지는 제가 엄마에게 보이거나 비춘 것이 아니기에 그 부분에 대해 알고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어, 네, 너무나 단, 단호하고요. 나는 모르는 일인데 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본 그 꿈의 아이의 강아지는 엄마의 어떤 무의식과 이 뭐 관련이 있을 거예요. 물론 꿈에 나타났다는 거는 어, 아이의 무의식과도 연결될 수 있겠지만 아이는, 아이의 대답은 나는 아니에요 라고 하고 있거든요. 보통 어, 꿈에 아이가 나타나면요, 다른 형태의 모습을 하고 있어도 저 애가 내가 기다리던 아이야, 내 아이였다라는 것을 알, 알아요. 대부분. 형태가 바뀌어도. 네. 그런데 라따는 내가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엄마 곁으로 돌아오는 날이 얼마나 걸릴지 엄마가 궁금하다고 하시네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그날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곳에서의 결정이 지상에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상은 지상의 엄마가 만들어가는 세상입니다.
엄마가 만들어 놓은 세상에 맞추어 상황은 나타날 것입니다. 내가 언제 돌아갈 수 있는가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서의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 하고 있어요. 음, 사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사망한 날짜하고 돌아오는 날짜하고는 큰 의미, 연관성은 없어요. 어, 제가 알기로는 사망하기 전에도 돌아올 날을 알고 있는 애도 있었어요. 네. 그런 경험, 교감을 해서, 어, 알고 있는 건 아니고요. 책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었어요. 네. 사망하기 전에, 네, 사망하기 전에 나는, 어, 몇 개월 후에 다시 태어날 거예요 라고 알려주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사망한 시기하고 돌아오는 날짜를 아는 거하고는 연계가 없는데, 보통은, 어, 엄마가 만나기를 확고하게 완벽하게 준비가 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아이가 무언가 전해주기 시작해요. 그게 제가 능력이 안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그렇게 저는 들리고 있거든요. 보여지고. 그런데 지금 라따가 얘기하는 거는 아직 지상에서 아무런 것도 네, 정해지지 않았다, 진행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무엇이 진행되어야 될까요? 지상에서. 네. 그래야 아이가 결정이 어, 된다라고 하면요. 무엇이 진행이 돼야 될까요? 일단은 어, 만날 수 있다라는 믿음이 먼저 그게 가장 예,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나는 어, 나는 믿고 있는데, 네, 나는 믿고 있는데 라고 하실 거예요. 어, 대부분 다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네, 나는 믿고 있다라고. 네, 그 마음이 어, 좀 더 단단히, 네, 단단히 갖고 계셔야 돼요. 조금 이제 살짝 단단해진 그 다시 아이를 만날 거야 라는 조금 단단해지는 마음을요, 옆 사람에게 이야기해 보세요. 그러면 옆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어디서 사기꾼 같은 이야기를 들어서 라고 그 살짝 뭉쳐놓은 단단한 마음이 순식간에 부셔져요. 네, 멘탈이 흔들리기, 흔들리면요, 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가족에게 이야기하기도 조심스럽고요. 네. 가족이 날, 내 편이 되어주는 아닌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 그 마음을 단단히 어, 갖고 계시고 가족 전체가 다 믿는다면 뭐 더 좋겠죠. 그 마음이 예, 어느 정도 단단해지기 시작해야 무언가 아이가 전해줄 수 있는 것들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들, 들리니까요.
우선은 가장 중요한 다시 만날 수 있어 라는 마음을 단단히 네, 잡고 계세요. 그러면 어, 뭐 언제고라도 시간 차이는 있지만 꼭 듣게 되거든요. 못 들은 경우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뭐 첫 번째 교감에서 모든 걸 다 들을 수 있는 경우는 뭐 많지는 않아요. 네. 근데 지금은 무언가 정해진 것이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라따를 사랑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니? 엄마는 궁금하다고 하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이건 내가 가장 먼저 알아챈 것 중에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따라갑니다. 그 소리에 반응하고 사랑이 있는 곳에 같이 머물고 싶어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엄마를 따라간 것은 사랑을 느끼고 반응한 것이었습니다. 사랑 가득한 목소리에 부름이 있었기에 그 소리를 따라간 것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엄마의 사랑을 느끼고 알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어, 단순한 거지만요. 아이들에게 무서운 소리로 만약에 라따에게 고함치듯이 무서운 소리로 사랑이 전혀 담기지 않은 공포의 소리로 라따를 불렀다면요. 라따는 도망가거나 어디론가 숨거나 네, 이런 행동을 했을 거예요. 아이는 엄마가 사랑한다라는 것을요, 목소리 톤 또는 눈빛, 작은 행동 이런 것만으로도 다 알아챕니다. 네, 라따는 당연히 알고 있었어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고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아직도 가족들은 라따를 너무 사랑해서 하루하루 그리워하고 있다고 그렇게 전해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계속 그리워만 하면 안 돼요 라고 합니다. 그리움은 이따금씩만 필요합니다. 잊지 않도록 깨워주니까요. 내가 엄마에게 함께 있던 이유는 그리움을 주기 위해 옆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마음에 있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그건 우리가 함께한 동안에 감사함일 겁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나는 엄마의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계속 그리워만 하지 마시고요. 어, 함께 있었던 짧은 시간이지만 감사함을, 네, 그 감사함을 더 많이 바라봐 달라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라따는 지금 감사함으로, 네, 그 짧은 시간 중이지만 전부 다 감사함으로만 그 순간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엄마는 그리워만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어떤 것이 뭐 나은 것인지라고 뭐 제가 할 수는 없지만 감사함으로 지내면은 더 얻는 것이 많아요. 네. 다시 만난다면 꼭 못다한 추억을 만들자고 전해주셨어. 너무너무 사랑했고 사랑한다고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부를 전했습니다. 네, 모든 것이 새로운 추억으로 될 수 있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믿는다면 그렇게 될 거예요 라고 하면서 환하게 네, 웃고 있어요. 네, 이렇게 라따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감사함을 가지고 바라보세요. 네, 그리워하면요, 어, 아이도 어, 많은 기운을 얻지 못해요. 아이를 생각해 주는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어, 다행이고 좋은 것이긴 한데요. 그것보다는 네, 감사함으로 네, 나에게 와줬잖아요. 어쨌든 그 이 년 일 개월이라는 그 시간마저 만약에 라따가 안 왔다면은 네, 어땠을까요? 더 나았을까요? 좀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 감사함을 네, 가지고 그걸 바라봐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아마 기다리시는 만남에 대한 정보도 더 많이 그리고 더 사실적으로 보고 듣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